혹시 풍성한 삶을 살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삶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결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려 인생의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분리되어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죽는다는 것은 인생에 소망이 없으며 육체의 죽음 후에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영원한 벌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영원한 벌을 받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히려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처럼 풍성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살아난 것을 믿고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를 의롭다 여기십니다. 의롭게 된 우리는 인생의 문제로 인해 고통이 아닌 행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더 이상 죽음이 아닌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되고 우리의 삶에 풍성한 삶을 향한 소망을 주십니다. 더 이상 죽음과 심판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심판 대신 상급을, 형벌 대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선생님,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선생님은 어느 쪽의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선생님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까?